이번에 캐릭터를 좀 바꿔볼까?
소나무가 안 뜨네.
기다려봐, 만들고 있어. 불러오는 중이야.
아, 오케이.
만들었어. 어디 보자.
안 떠.
친구 참가하기 해봐.
친구 참가하기 어딨어? 떴다.
오케이. 얘가 뭐였지? 영혼 없는 기계, 편식하지 않습니다. 번개로 충전될 수 있지만 물에 의해 피해를 받습니다. 기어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. 편식하지 않는 이 친구를 하겠어. 편식하지 않는 모습은 나랑 다르지만 어떻게 편식을 안 할 수가 있지, 사람이? 로봇이구나. 가자! 와, 오랜만에 한다. 나 들어왔어. 너 빨리 들어와.
어, 나 캐릭터 보고 있어.
그때처럼 요리사에서 망치지 말고.
니가 망쳤잖아, 이 자식아.
나는 순수하게 불을 지폈을 뿐이야. 너 어디야?
나 나무 자르고 있는데, 아까 거기서?
나를 왜 잘라?
오케이, 네 나무 없음.
<clears throat> 아니, 왜? 아, 장난이야, 미안해.
이 자식이.
아, 나도 나무야!
그니까 그 나무도 같이 자르기 전에 예비연
야, 우리 처음 태어난데 거기로 와. 일단 나 무서워. 나 나무가 없어. 살려줘. 너무 무서워.
왜 저래?
나 원래 이러잖아. 아니, 근데 나무 어떻게 얻어?
너는 나무까지 주워야지.
나무까지가 안 보여. 주워다 줘. 네가 캐주던가. 안 돼, 내 부시돌. 안 돼, 내 당근. 안 돼, 내 당, 아싸. 안 돼, 내 당근. 보셨죠? 이게 밤치의 인성이에요.
아, 야, 내가 캔 건데.
야, 빨리 불 지펴. 밤 됐잖아. 잠깐만.
아직은 괜찮아.
야, 안 돼, 안 돼, 빨리.
이건 뭐야?
웜홀, 웜홀.
저기 뛰어들면 아파?
정신력 떨어져. 너 알잖아.
나와봐.
응? 응?
아, 아, 나와봐, 이 자식아. 뒤에 솔방울을 못 찍잖아.
오케이, 도끼! 아싸! 도끼를 만들었어요.
여기 근처에 만든다.
너 배 안 고프냐, 아직?
괜찮아.
오랜만이니까 하나도 모르겠다. 네가 알아서 다 넣어주는구나. 고마워.
야, 오랜만이라 적응이 안 된다.
나도 하나도 모르겠어, 지금. 뭐가 뭔지 다 까먹었어.
야, 베리 어디 갔냐?
어?
여기 있던 베리 다 어디 갔냐?
오, 누가 없어갔어? 어머, 내 인벤토리에 베리가 있네. 먹어야지.
아이씨.
<laughs> 알았어, 일로와. 줄게.
아니야, 당근 먹으면 돼.
알았어, 내 거.
선물이야, 일로 와봐.
뭐야? 바람개비? 장착하기. 와! <laughs> 아싸! 바람개비다! <laughs> 어디서 났어?
<laughs> 개 귀엽네. 만들었지?
와! <laughs> 와, 이거 봐라!
팬더가 만들었지?
<laughs>
아씨, 개 귀엽네.
A few moments later.
님 어딨음?
나? 금 캐고 있는데?
금이 있어?
응.
개부럽네. 난 처음 지역에 왔어.
나는 처음 지역 가려면 한참 멀어.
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하기 싫어. 몰라, 오늘 내 머리가 정상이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. 아, 근데 너무 하기 싫어요. 아, 그게 뭐랄까, 오늘 잠을 좀 늦게 잔 것도 있긴 한데, 뭔가 처음에 할 때는 재밌었단 말이야.
근데 여기 어디냐?
아이, 근데 잠깐만. 아니야, 하긴 해야 돼. 난 끈기 있는 사람이라고. 어머, 7시 20분이네. 야, 끄자.
응.
<laughs> 너가 끝! <laughs>